여덟 번째, 아셀, 아셀 지파입니다. 아셀은 나는 기쁜 자라는 뜻이에요. 음? 레아의 하녀 실바가 나왔습니다. 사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십 절에 아셀에게서 나는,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을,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아셀에게서 나는 것은 기름진 것이래요. 어? 기름진 것이라. 기름진 것이 나는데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어? 왕을 섬기는 축복을 받아 누린다는 거예요. 에? 누가요? 아셀지파가. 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셀지파에게 더욱 기름진 것을 주셔서 왕의 진수를 공급하는 축복을 받게 되고 아셀지파에게 물질적 풍성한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 또 아셀지파에게 하나님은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데 특별한 은혜를 주신 거예요. 왕을 섬긴다는 건 특별한 은혜 중에 은혜죠. 이 특별한 은혜가 아셀지파에게 있다는 겁니다. 모세도 아셀지파를 축복할 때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축복합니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보세요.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어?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얼마나 축복을, 기름진 축복을 받았으면은 발이 기름에 잠길 정도로. 자, 다시 말하면 뭐예요? 이들은 항상 성령의 기름 부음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우리가 어떻게 돼? 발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그냥 충분히 잠길 정도로 우리가 충만한 그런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아멘.
어? 기름 부음이 그 발에 잠길 정도로 이들이 받아, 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이 왜 중요하냐? 내가 복을 받아야지 자녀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자녀들이. 다른 거 없어요. 음? 그래서 아셀과 같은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